서울 한가운데 이렇게 단풍이 가득한 숲길이 있다는 거 믿어지시나요? 서울에서 가을을 가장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곳. 하늘을 걷고 자연을 만나고 단풍을 즐기고 서울의 랜드마크 서울타워를 보고 서울의 맛으로 마무리하는 하루 함께 가보실래요? 서울의 중심 서울역에서 발걸음을 시작합니다. 수많은 사람과 차들이 오가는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오늘은 하늘 가까이의 길을 향해 걸어가려 합니다. 누군가는 지하철로, 누군가는 케이블카로 오르는 남산. 하지만 저희는 천천히 두 발로 느끼며 서울의 중심을 걸어 남산의 하늘로 닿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서울역에서 남산도서관까지의 길은 처음엔 회색빛 도시의 골목을 지나지만 조금씩 빛깔이 달라집니다. 길가의 나무는 단풍으로 물들고 골목골목 사람 사는 냄새도 나고 바람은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남산도서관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남산 하늘숲길이 시작됩니다. 하늘숲길은 서울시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새롭게 개방한 산책길로 남산도서관에서 후암동 체력단련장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어집니다. 기존 남산 산책로들은 경사가 급하고 보행로가 협소한 구간이 있어 장애인, 노약자, 유모차 등이 접근하기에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남산을 누구나 걸을 수 있는 숲속 산책로로 만들기 위해 무장애 데크길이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단순 산책로가 아니라 조망, 체험, 자연 힐링 공간으로 계획되었다니 오늘 함께 걸어보시겠어요? 소월 정원에서 시작합니다. 시인 김소월의 이름을 딴 이 쉼터는 조용히 앉아 책을 읽거나 도시를 바라보기 좋은 곳이에요. 이름처럼 하늘에 닿은 숲길. 서울 도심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자연을 가까이 느낄 수 있다니 그 자체로 놀랍습니다. 발 아래로는 서울의 거리와 건물들이 펼쳐지고 눈앞에는 붉게 물든 단풍이 흔들립니다.
남산 하늘숲길을 걸으니 도시 위를 걷는 기분이에요. 삶의 무게 대신 낙엽의 가벼움을, 복잡한 마음 대신 바람의 여유를 느끼게 됩니다. 환경훼손을 최소화하면서 생태를 복원하고 지속 가능한 설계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곳곳에 죽은 나무를 활용한 곤충 호텔도 만들어 두었네요. 하늘숲길에는 총 여덟 개의 조망 포인트와 여덟 개의 쉼터가 있습니다. 전망대를 가려면 계단을 이용해야 하는 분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참나무 전망대가 나옵니다. 편안해 보이는 나무 의자가 마련되어 있네요. 잠시 앉아 새소리를 들으며 쉬었다 갑니다. 조금 올라가면 느티나무 전망대도 나오네요. 사진 스팟마다 어떻게 찍으면 예쁜지 알려주는 안내판이 있어 멋진 사진을 남길 수도 있어요. 육십오 미터 오르면 솔빛 전망대도 나오네요. 이곳은 나무 위에 서 있는 듯 삼백육십 도 숲속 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서울 시내와 산들을 조망할 수 있어요. 모험 전망다리도 나오네요.
아이들이랑 함께 걸어도 좋을 것 같아요. 남산 하늘숲길은 길 조성 과정에서 나무 훼손을 최소화하고 야생동물 통로를 확보하고 훼손된 식생 복원 등의 친환경 공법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데크 사이사이로 나무랑 바위들이 훼손되지 않게 자리를 내주었네요. 아니, 자연의 자리를 침범하지 않기 위해 신경 썼다고 해야 하는 게 맞겠죠? 하늘 전망다리가 나오면 바로 여기가 사진 스팟입니다. 붉은 단풍나무가 햇빛을 받아 더 빨갛고 예쁜 곳이니 꼭 이곳에서 사진 많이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냥 올라가네. 지금 셋 다 똑같이 몽클 <laughs> 패딩을.
위쪽에서 바라보는 하늘 전망다리도 너무 예쁘네요. 숲 사이를 가로지르는 데크다리와 도심의 빌딩 숲과 자연의 숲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벚나무 전망대도 있습니다. 사시사철 언제 걸어도 좋은 길이지만 봄에는 꼭 한번 다시 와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전망대의 하이라이트는 노을 전망대입니다. 이곳은 가장 인기 많은 포토존입니다. 사진은 이렇게 찍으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저는 파리 루브르 박물관 포토 시그니처를 해보았습니다.
해질 무렵이면 도심 불빛과 단풍빛이 어우러져 서울에서 가장 낭만적인 장면이 펼쳐지는 곳이라니 해질 무렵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탐험가의 정원입니다. 그물이 설치되어 있고 예쁜 단풍나무가 있어 많은 분들이 사진 찍으시느라 여념이 없네요. 곧 바위 쉼터도 나옵니다. 정말 심심할 틈이 없는 하늘 숲길입니다. 바위 위에 지어진 이 쉼터는 잠시 누워 하늘을 보며 자연을 만날 수도 있답니다. 길이 끝나는 게 아쉬운 하늘숲길 걸어보았는데요. 마지막 포인트는 바로 이곳입니다. 포토존이라고 표시된 곳에 서보세요. 서울타워가 한눈에 들어와 마침표를 제대로 찍어줍니다. 이렇게 건강공원에서 하늘숲길이 끝납니다.
하늘숲길을 걸어보니 서울은 유리와 콘크리트의 도시이면서도 누구보다 자연에 가까운 도시인 것 같아요. 도시와 자연이 만나는 경계선 같은 곳. 서울을 가장 높이에서 가장 포근히 느낄 수 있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가을 단풍 덕분에 서울의 랜드마크인 서울타워를 너무 멋지게 즐겼습니다. 서울타워 방면으로 올라가 버스 정류장 전망대로 갑니다. 버스 정류장 앞에는 안내소도 있고 카페도 있네요. 날씨가 좋아서인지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사람이 많아 안전에 특히 신경을 쓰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러닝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버스 정류장 앞 전망대는 서울타워까지 올라가지 않아도 서울 시내를 조망하시기에 좋은 곳입니다. 서울타워는 많이 올라봤고 사람도 많으니 저희는 오늘 패스하고 한양 도성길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남산골 한옥마을 국립극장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가다 보면 한양 도성길로 빠질 수 있는데요. 지금은 공사 중이라 막아두셨더라고요. 이 길도 예쁘니 이 길 따라 내려가 볼게요. 너무 예쁘죠? 가을 단풍 요즘엔 사진으로 이렇게 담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해봤어요.
오늘도 둘이 함께 열심히 가을을 걸어보았습니다. 남산 하늘숲길은 단순한 산책로가 아니라 서울이 우리에게 건네는 쉼표 같은 곳입니다. 도심을 벗어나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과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 그게 서울의 매력이고 남산 하늘숲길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도 어딘가로 바쁘게 걸어가던 발걸음을 잠시 멈추어 서울을 느낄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 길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발자국 하나 남기고 가주실 거죠? 가는 길도 너무 예뻐 한참 담아봅니다. 충무로역 방향으로 내려오니 인쇄소들이 많이 보이네요. 길 가다 맛있어 보이는 맛집이 있어 들어갔습니다. 불백정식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반찬이랑 청국장이 들어간 된장찌개도 정말 맛있네요. 오늘의 시그니처 커피 아인슈페너도 한 잔 마시며 마무리. 요즘 핫하다는 을지로까지 좀 더 걷다가 그만 반미 맛집이 있어 들렀어요. 보기만 해도 맛있겠죠? 열심히 걷고 맛있게 먹었으니 괜찮은 거 맞겠죠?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